자, 월급 400만 원인데 차를 사도 되느냐? 이분이 구체적으로 뭘 사고 싶은지까지 알려주셨어요.
예.
한 5천만 원 정도 하는 제네시스 GV70이라는 SUV 차량 요건데요.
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죠.
네, 어떻게 보십니까? 일단 뭐 단도직입적으로 이분 차를 사도 되겠습니까?
결론부터 말씀드리면
자, 옛날부터 지금까지 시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이 논쟁거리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내 소득에 맞는 소득별 자동차 계급표. 내가 얼마를 벌면 어느 정도 차량이 적당한 차량이다. 뭐 이런 거에 대한 논쟁이죠. 제가 오늘은 조금 불편한 얘기지만 이 얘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.
안 됩니다.
안 됩니까?
예, 일단 본인의 소득의 6개월치 이상 되는 차를 타면 안 된다.
네.
자, 그래야만이 본인의 보통 소득의 5%에서 7% 이내로 교통비가 들어오게 되는데
예.
자, 인간에게는 누구나 가치라는 게 존재합니다. 이 가치라는 거는 내가 어떤 것을 원하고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죠.
반면 지난해 기준 외제차 모는 20, 30대는 22만 명이 넘었습니다. 전년 대비 34%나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. 집 없는 젊은 세대들 왜 이렇게 외제차를 선호하고 있는 걸까요?
진짜 내가 집 같은 건 없어도 굉장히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나온 말이라기보다는 감히 내 집을 살 것을 꿈꾸기가 너무 힘드니까 그냥 포기하고 나는 집 없어도 돼, 다른 것에 어떤 좀 희망을 찾고 하면서 살란다 이런 말처럼 들리니까 조금 안타까운 거고 우리 젊은 세대들의 어떤 뭐 어떻게 보면 고충을 좀 보여주는 말인 것 같은데요.
자, 가령 여기 수입차를 타고 출근 준비를 하는 곰돌이가 있습니다. 이 곰돌이의 삶에 투영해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출근을 했습니다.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. 퇴근 후 취미생활을 할 걸 생각하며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세계의 곰돌이는 취미생활이 세차입니다. 손세차를 깔끔하게 하고 차량을 타고 드라이브를 해서 이렇게 예쁜 사진 찍는 걸 좋아하죠. 그리곤 집에 들어가서 누워서 유튜브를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에 드는 것이 이 세계의 곰돌이의 생활입니다. 자, 여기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곰돌이가 있습니다. 이 삶의 곰돌이는 지하철을 타고 출퇴근을 합니다. 이 세계의 곰돌이의 취미생활은 술입니다. 퇴근 후 좋은 사람들과 마시는 술 한잔, 이것이 이 곰돌이의 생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다른 세계의 곰돌이입니다. 이 곰돌이는 호다다다다다닥 퇴근 준비를 하고 퇴근을 하고 있죠. 왜일까요? 네, 이 세계에서의 곰돌이의 퇴근 후 취미생활은 바로 풋살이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공 차고 운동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이죠. 자, 이번 세계의 곰돌은 버스를 타고 출근과 퇴근을 합니다. 이렇게 불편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퇴근하고 나서 내가 좋아하는 게임 아이템을 질러서 보스몹을 깰 생각에 아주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. 이 세계 곰돌이에서의 취미는 이 게임입니다. 자, 그렇다면 다른 세계의 곰돌이도 있겠죠. 물론 이렇게 저축을 좋아하고 돈 모이는 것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곰돌 있을 수 있습니다. 절대 틀린 게 아니에요. 자, 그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? 본인 연봉이 얼마가 됐든 자동차가 됐든 음주가 됐든 게임이 됐든 무엇이든 간에 하세요. 본인이 행복할 수 있다면 하시면 됩니다. 다만 여러분들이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비용들을 다 지출하고 나서 남는 돈에 대해서는 그게 저축이 됐든 음주가 됐든 자동차가 됐든 뭐가 됐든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는 가치입니다. 그럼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. 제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무언가를 억지로 참고 내 행복을 참고 희생해서 그 결과를 나중에 본다면 결국에 후회로 남기 마련입니다. 죽기 바로 직전 돼서 아, 이씨, 모아놨던 돈 팡팡 쓰고나 죽을걸, 무조건 이런 후회는 남기 마련이거든요. 그래서 연봉별로 내가 어떤 차를 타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논하지 마세요. 개개인의 삶에 대해서 당신들이 책임져 줄 거 아니잖아요. 저는 퇴근할 때 이렇게 open airing을 하면서 바람을 맞고 그러면서 퇴근하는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. 이 퇴근길 자체가 그날 하루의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계기가 되기도 해요. 그래서 굳이 퇴근하고 나서 다른 스트레스 해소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해소가 되거든요. 저에게는 그러면 교통수단 그 이상의 가치를 갖고 있는 거예요. 사전적 의미에서 보는 필요라는 것도 반드시 요구되는 바가 있음. 단순히 교통수단을 넘어서 저에게 자동차는 제가 버틸 수 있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취미생활, 원동력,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줄 수 있는 반드시 요구되는 바에 포함이 되는 물건이거든요. 자, 오늘도 유익하고 즐거운 영상 되셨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음주운전은 범죄 행위이니까 절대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